위험할 때 나를 불러 포돌이, 두려울 때 도와줄게 포돌이, 모두의 안전을 지키러 어린이 수사대와 함께 간다. 포돌이와 어린이 수사대.
사건 파일 19. 찰칵 위험한 카메라.
오, 라돈이 되게 웃기기 전에.
한기호, 너 지금 나 사진 찍은 거냐? 너 내 동의 없이 찍으면 몰카다.
몰카? 이게 무슨 몰카야. 기록이지.
이리 줘.
싫어. 이것도 추억이지.
아, 지울 거야, 줘.
대원들, 이 근처 지하철 계단이나 화장실 같은 곳에서 여자들의 몰카를 찍는 나쁜 사람이 있다는 첩보가 들어왔어.
생각만 해도 너무 싫다.
대장, 그런 이상한 몰카는 왜 찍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세상에 순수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 짧은 치마를 입은 여자들의 다리나 치마 속을 몰래 찍거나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는 사람들을 찍은 사진을 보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아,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야. 예지, 너도 조심해.
친구들에게 조심하라고 알려주고 주변에 수상한 사람이 없는지 잘 살펴보고.
알겠어, 대장.
알겠어, 대장. 아, 참. 무서운 세상이야.
아, 그러게. 우린 이쪽으로 가야 돼.
어, 알았어. 잘 가.
안녕.
아빠.
출동! 대원들!
나 너무 놀라고 당황해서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
맞아. 이런 일을 겪으면 놀라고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돼. 하지만 침착하게 경찰에 신고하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게 중요해.
내가 있으면 따라가서 잡는 거였는데.
잡을 수 있을까?
안타깝지만 이런 범인들은 현장을 놓쳐버리면 잡기가 쉽지 않아. 일단 증거를 지우고 시치미를 떼면 범행을 증명할 방법이 없거든.
포돌대장, 그럼 그 나쁜 사람 못 잡는 거야?
안 돼. 잡아야 돼.
범인은 이 근처에 사는 사람일 거야. 주변에서 이런 일을 겪었다는 사람들이 많았어.
포돌대장, 어떻게 하면 돼?
좋아, 수사대가 도와줘. 하지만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너희는 앞에 나서지 않도록 하고 만약 범인을 발견하면 바로 나에게 알려줘. 알겠지?
알겠어, 대장.
그럼 대원들 부탁해.
범인이 다시 여기로 올까?
분명 여기로 다시 올 거야.
얘들아, 저기.
아저씨! 이제 위험해! 포돌대장!
꼼짝 마라! 포돌포돌 빌!
최근 통계에 따르면 카메라 등을 이용한 몰카 범죄는 2013년 4,823건이 발생해 2009년 807건 대비 5년 동안 무려 498%나 증가했어요. 몰래카메라 촬영을 알게 되면 즉각 항의를 하고 112로 신고해야 인터넷 유포 등 2차 피해를 막을 수 있어요. 카메라 휴대폰을 이용해 허락 없이 타인의 신체 일부를 몰래 촬영하면 성범죄로 벌금형 등을 선고받고 신상이 공개될 수 있어요. 잘못된 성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허락을 받지 않고 남의 신체를 촬영하는데 이건 분명한 범죄 행위임을 어린이 여러분도 꼭 기억해요. 공공장소에서 몰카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휴지통에 신문지 같은 것이 덮여있지 않는지 살핀다.
둘째, 공공장소에서 휴대폰을 보는 척하면서 지나치게 가까이 붙는 사람이 없는지 주의한다.
셋째, 누군가 몰카를 찍는 것을 발견하면 경찰에 신고하고 피해자를 도와준다.
모두 정답!
Yes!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약속!
위험할 때 나를 불러 포돌이, 두려울 땐 도와줄게 포돌이, 모두의 안전을 지키러 어린이 수사대와 함께 간다. 포돌이와 어린이 수사대.